483번 문제입니다. 483번. 자, 483번 문제는 이제 내가 봤을 때 여러분들이 굉장히 큰 고뇌를 할 겁니다. 이때 식이 굉장히 복잡해 보이고요. 알파분의 1 더하기 베타분의 1 더하기 감마분의 1 더하기 델타분의 1. 자, 무려 4개의 값을 역수로 해서 계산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절대값도 씌워진 방정식이에요. 하지만 이 식은 생각보다 간단하게 풀립니다. 자, 날 따라와 보세요. 절대값이기 때문에 x제곱 빼기 4x는 1과 이게 첫 번째 식, 두 번째로 x제곱 빼기 4x는 마이너스 1, 요 두 개의 식을 갖게 됩니다. 이때 1번 식이 알파와 베타를 근으로 갖고 2번 식이 감마와 델타를 근으로 갖는다 라고 쳤을 때, 아, 그러면 얘를 이항시켜서 x제곱 빼기 4x 빼기 1은 0, 그 다음에 x제곱 빼기 4x 더하기 1은 0, 이거 두 개 근의 공식 써서 여기 대입해서 계산하는 거 아니에요? 아닙니다. 자, 우리는 각각 두 개의 식으로 알파, 베타와 감마, 델타를 구할 수 있게 돼 있어요. 그러면 얘도 얘네 두 개씩 따로 계산합시다. 통분하면 알파분의 알파, 알파 베타분의 알파 더하기 베타, 그 다음에 감마 델타분의 감마 더하기 델타. 자, 이렇게 처리할게요. 어? 어디서 많이 보입니다. 뭐예요? 여기서 근과 계수의 관계를 통해서 알파 플러스 베타는 4, 알파 베타는 마이너스 1, 감마 더하기 델타는 4, 감마 델타는 1 이란 값을 얻을 수 있네요. 즉 4분의 마이너스 1 더하기 4분의 1은 0이다 라는 식의 간단한 풀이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이 문제야말로 여러분들에게 심리적인 함정을 낸 문제입니다. 절대 거기에 넘어가서는 안 돼요.